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틀목공 김목수입니다. 오늘은 디월트 DCS367 컴팩트 컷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국내에 출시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은 것 같네요. 네, 제조사 스펙입니다. 분당 스트로크 2900 SPM, 1분에 2900번 왕복하고요. 왕복 길이가 28.6mm, 그러니까 최대한 깊이 들어갔다가 최대로 나오는 길이가 28.6mm이고요. 중량 2.9kg. 네, 미국 디월트 사이트에는 5파운드라고 되어 있는데 2.2kg 정도 되죠. 5A 배터리 결합 시에 2.9kg 정도 나옵니다. 홈페이지 표시된 중량은 배터리 포함입니다. 날 무게는 얼마 안 하니까 뭐 무게는 한 3kg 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장점, 컴팩트한 규격. 네, 확실히 작습니다. 일반 컷쏘는 모터가 이쯤 달려가지고 조금 긴 편입니다. 이놈은 모터를 이렇게 손잡이 앞으로 꺾어놨죠. 여기에 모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크기를 줄였습니다. LED 램프는 요 앞에 여기에 한 발 박혀가 있습니다. 날갈이는 원터치 방식입니다. 요 레버를 이렇게 제끼고 날을 결속하고 이렇게 닫으면 체결이 끝납니다. 아주 간단한 방식이죠. 요 모델을 처음 사진으로 봤을 때 요 레버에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암만 봐도 플라스틱인데 이거 뭐 현장이란 게 뭐 사람도 거칠고 말도 거칠고 손도 거친 이 순놈들이 천진데 <laughs> 플라스틱 쪼가리 이거 뭐 견디겠나 싶었거든요. 근데 또 저같이 이런 걱정하는 사람이 미국에도 있었나 봅니다. 요 겉에는 플라스틱인데 안에는 쇠붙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도 쇠고, 그리고 요 안쪽에도 다 쇠로 되어 있어요. 플라스틱은 그냥 겉에만 싸고 있고요. 이거 진짜 이 부러뜨리겠다고 마음먹고 막 콱 이렇게 제끼지 않는 이상은 내구도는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방향으로 날 장착하는 것도 좋고요. 톱질하다 보면 톱날은 들어가는데 이 본체가 걸려서 작업하기 난해한 경우가 있죠.
컴팩트 컷쏘 구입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공간은 좁은데 기계가 안 들어가면은 작업 효율이 떨어지는데, 날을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날 꽂는 슬롯은 요건데요. 요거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날 방향이 요렇게 꽂는 거고, 요 위에 보시면은 또 날 꼽는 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가로로 요렇게나 요렇게 꽂도록 슬롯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손잡이를 제끼면 요렇게 꽂을 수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렇게 거꾸로 꽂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 위쪽 슬롯에다가 네, 요렇게 꽂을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네, 요렇게 반대 방향으로 꽂을 수도 있습니다. 참 설계 잘했네요. 요 트리거는 아날로그 방식입니다. 그래서 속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 안전장치 요렇게 제껴 놓으면 트리거가 움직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 빨간색 보이시죠? 요게 보이면은 작동을 합니다. 속도 조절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누르냐에 따라서 이 속도가 또 조절이 되죠. 우선 스펙에서도 보셨듯이 스트로크 길이가 28.6mm인데 톱날을 만약에 한 방에 잘라야 될 게 150mm다. 예, 그래서 6인치짜리, 요게 6인치 날인데요. 152mm짜리 날입니다. 152mm라 하면은 어디서 어디까지냐? 날 길이가 요 끝에서 요 끝까지가 152mm거든요. 6인치. 예, 근데 여기서 또 컷쏘 여기 이제 물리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요 가이드, 여기 가이드거든요. 요 가이드 길이도 있고, 그래서 사실 뭐 말이 뭐 150mm 짜리지 이게 150mm까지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날 선택할 때는 요 안쪽 길이까지 감안을 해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150mm 날을 물렸을 때 사진 한번 보시죠. 날이 제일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가 84mm 정도 나오고요. 제일 많이 빠져나왔을 때가 110mm 정도 됩니다.
스트로크 길이는 한 26mm 정도 나오는데요. 이거는 제가 정밀하게 잰 게 아니라서 제조사 스펙 28.6mm가 맞을 겁니다, 아마. 네, 가이드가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네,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톱날을 물렸을 때 이 바디 쪽이랑 이렇게 수평을 이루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밑으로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집구석에 있는 저로서는 정확한 치수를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요. 그래도 대충 말씀드리자면 날이 가이드에서 최고로 많이 나오더라도 요 한 40mm 정도 잡아먹고요. 그리고 이제 최대로 많이 들어갔을 때는 요 끝에서 가이드까지 한 70mm 정도 잡아먹거든요. 그러니까 그거까지 계산해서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50mm 짜리를 자를 게 있다. 그러면 9인치짜리, 요게 9인치거든요. 그냥 229mm, 230mm 짜리 날을 사면 원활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 컴팩트 컷쏘 이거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전에 그 현장에서 이 컷쏘 진짜 유용하게 써서 완전히 제가 <laughs> 반했습니다. 창틀 붙이고 나서 뭐 못 받고 뭐 폼까지 거의 다 붙인 상황이었는데 창틀이 아마 한 6개인가 7개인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창틀이 아래쪽은 맞는데 이게 위쪽이 높다고 해가지고 높이를 전부 한 3, 4전 정도 다 낮추라고 하더라고요. 예, 사진 한번 보시죠. 이거는 그 현장 사진은 아닌데 이거는 문틀인데요. 예, 그때 작업 진행도가 이 사진이랑 비슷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예, 창틀 다 붙이고 반대쪽 form 붙이고 이제 위쪽만 노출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다 잘라내고 위에 걸 낮추라는 거죠. 아, 참. 이거 재작업 하려면은 뭐 form 다 뜯고 창틀 밑에 거 제외하고 뭐 다 뜯어야 되는데 이걸 안 뜯고 작업을 하려면은 손톱으로 잘라야죠. 근데 만약에 창틀이 6개라 치면 <laughs> 12개를 잘라야 되는데 이 손톱으로 어느 세월에 다 자르냐 이게야. 근데 그때 마침 우리 권씨 형님께서 지금은 현장 하나 맡아서 소장하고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으니까 권 소장님이라 해야겠네. 권 소장님이 잠깐만 기다려봐라. 이거 어느 세월에 손으로 다 자르고 앉아있노 하면서 그 DCS388 플렉스볼트 컷소를 딱 가져와가지고 일단 위판만 딱 뜯어낸 상태에서 막 그냥 막 무자비하게 그냥 막 도륙을 냈습니다. 그냥 사정없이 잘라냈죠. 위판 뜯는 시간 빼고 이거 옆판 이거 다 자르는데 채 10분이 안 걸렸습니다. 물론 일직선으로 반듯하게 자르는 건 좀 어려운데요. 어차피 샷이 들어가면 마감이 남아 있으니까 원치수에서 조금만 크게 맞춰주면 되거든요. 그래 잘랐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근데 써먹을 일이 참 드뭅니다. 예. 그래가지고 열선 안 되는 스티로폴 있잖아요. 단열재. 그거 자를 때 쓸까 해가지고 이제 날도 일부러 좀 긴 걸 샀습니다. 예. 근데 현장에서는 뭐 손톱으로 자르든가. 근데 뭐 손톱으로 잘라도 그래도 뭐 슬라브 위에서 자르면은 이제 스티로폴 뭐 가루가 막 날리니까 그냥 막 그 옹벽 속에 들어가고 하면은 청소 관계도 있고 해서, 예, 그렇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칼로 <laughs> 자르게 하고 막 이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현장 가서 쓴 적은 많이 없습니다. 예, 이게 구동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땜빵을 해야 되는데 다루끼를 너무 길게 붙여놔서 땜빵 하기가 더럽죠. 예, 이게 원형톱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삐져나와 가지고 자를 게 많으면은, 예, 컷쏘로 자르는 게 좋습니다. 근데 몇 군데 안 되면 그냥 막 손톱으로 잘라도 됩니다. 예, 도리판 자르는 영상입니다. 예, 도리판이 아니고 토류판이죠. 토류판. 예, 흙막이 공사할 때 쓰는 각재인데 사이즈가 한 85mm에 한 150mm 정도 되는데 요 9인치 톱날로 썰어 제끼는 영상입니다. 제법 잘 나갑니다.
원형톱이 절삭 깊이가 65mm 정도인데요. 토류판 같은 거는 한 방에 안 잘리죠. 그래서 한번 자르고 뒤집어서 자르면 컷소보다 더 빨리 자릅니다. 컷쏘 쓰실 때 반드시 이 가이드를 자르는 부분에 그러니까 이제 모재에다가 밀착을 딱 시키고 작동을 해야 원활하게 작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밀착을 안 시키고 그냥 대충 자른다고 하면 네, 투바이가 지랄 발광을 하죠. 예, 잘리긴 잘리는데 힘듭니다. 만약에 위에 사례처럼 재작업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일이 많아진다 그러면은 요긴하게 쓰기는 쓰는데 보통 보면 이런 일이 잘 없죠. 뭐 그래도 가끔씩 뭐 이런 게 이런 재작업 거리가 생겼다 그러면 이제 반장이 뭐 이런 거 시키려고 막 아이 컨택 하고 막 해가지고 뭐 어떤 놈을 시킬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현장에 일할 적에는 눈치가 빨라야 돼. 반장 눈에 클릭 당하기 전에 그냥 딴 거 하는 척하고 도망가세요. <laughs> 그러면 옆에 가까이 있는 사람 어이 해갖고 시킵니다. 이거는 새 제품이 아니고 중고로는 평화나라에서 중고로 샀거든요. 미국 직수를 해가지고 어떤 분이 쓰시다가 중고로 내놔가지고 산 건데요. 새거 샀으면 아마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laughs> 촬영했을 겁니다. 그 충전 공구 같은 경우에는 형틀 목수가 쓰기에는 뭐 드릴, 원형톱, 그라인더 이거 세 개만 있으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사실 그라인더도 크게 필요는 없어요. 뭐 드릴이랑 원형톱만 있으면 그냥 뭐 전기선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고 뭐 전천후 작업이 가능합니다. 저도 참 신제품 출시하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사고 싶은 것도 있고 한데요. 진짜 당부드리고 싶은 게 뭐 건설업체, 뭐 단종업체나 뭐 이런 데면 모르겠는데 개인의 경우에는 현장에서 쓰는 빈도가 높은가, 그리고 이 돈을 주고 샀을 때 내가 과연 얼마나 편하게 작업할 수 있겠는가, 뭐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고 구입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컷쏘 이것도 있으면 좋은데 저처럼 이렇게 무턱대고 샀다가 이 관상용으로 전락해버리면 <laughs> 안 사느니만 못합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와이프 사고 싶은 거 하나 사주면은 막 코맹맹이 소리 내면서 애교 떨죠. 좀 징그럽긴 한데 <laughs> 그 애교라도 떨지. 예. 그리고 아이들한테 뭐 사고 싶은 거 탁 사주면은 아빠 최고 이런 소리도 듣고 기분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용빈도 낮은 거 사서 집구석에 처박아 놓으면 잔소리만 듣습니다. DCS367 힘 좋고 크기도 아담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출력이 표기는 안 되어 있는데 사용시간은 아무래도 단시간에 이 큰 힘을 내는 연장이다 보니까 약간 짧은 느낌입니다. 근데 이거 무슨 자재를 연속으로 몇 개나 자른다, 이런 말씀은 제가 드릴 수가 없는 게 <laughs> 자주 쓸 일이 없어가지고, 예, 그런 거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형틀 목공한테 이 컷소라는 연장이 활용도는 낮지만은 제품 자체는 상당히 퀄리티가 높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네요. 네, 이번 시간은 전기선도 없고 가볍고 크기까지 작은 완전 사기적인 스펙을 가진 디월트 DCS367 18V 컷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